제니스에 가면 통증 재활되고 통증 재활 가면 가벼운 몸 된다. 제니스병원 통증재활클리닉은 비수술적 통증치료, 허리, 목, 통증 및 디스크, 척추 측만증, 오십견, 소아 안짱걸음, 팔자걸음 교정, O자다리, X자다리 교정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가 직접 진료하는 제니스병원 통증재활클리닉은 삶의 질을 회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니스 통증재활클리닉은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기 때문에 후유증과 부작용, 합병증 없이 안전하게 치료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니스에 가면 암병동도 있고 암병동에 가면 입원 치료된다. 제니스병원 통합암병동에서는 외과 전문의의 전문적인 케어와 쾌적한 병실 제공으로 암 수술 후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제니스병원 통합암병동에서는 최신식 고주파 온열치료, 암성 통증 치료, 미슬토 주사를 이용한 항암 보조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제니스 병원에서는 영양연구팀이 환자와의 상담을 통해 항암 맞춤 건강식단을 직접 연구합니다.